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중3 1 센시 856번 문제. 방정식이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되도록 하는 조건은, 자, 2차 방정식이 되려면 2차 계수가 살아있어야 되죠. 2차 계수가 0이 되면 안 돼요. 양변의 2차 계수 a제곱 마이너스 4a와 플러스 5가 같으면 0이 돼버리겠죠. 2차 방정식이 되려면 즉 이것이 5가 되지 않으면 돼요. 이 항에서 보면 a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5가 0이 되면 안 되고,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1과 a 마이너스 5의 곱이 0이 되면 안 되는데 0이 안 되려면 a가 마이너스 1이 아니고 a가 5도 아니어야 돼요. 동시에 0이 되면 안 되죠. 둘 중에 하나라도 0이 되면 이 전체 식은 0이 되니까요. 자, 이고 또는이 아니라 이고라는 것. 정답은 4번. 곱해서 0이 되려면 둘 중에 하나 이상만 0이 돼도 되지만, 즉 a가 마이너스 1이거나 a가 5면 되지만 0이 되지 않으려면 동시에 0이 되면 안 돼요.